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이 기 신도시 광역교통대책으로 인천 이 호선을 일산까지 연결하겠다고 깜짝 발표했습니다. 하지만 검단 지역 반응은 싸늘하기만 합니다. 이유가 뭔지 김지영 기자가 주민들을 만나봤습니다.
이달 초 삼 기 신도시가 발표된 이후 검단과 일산, 파주 등 이 기 신도시 주민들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 이 기 신도시 인근 지역에 대규모 신규 주택 물량을 쏟아내면서 집값 하락 등 미분양 공포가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주민들은 삼 기 신도시 철회를 요구하며 연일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십삼 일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이 기 신도시 주민을 달래기 위한 교통대책을 발표했습니다. 인천 이 호선을 김포와 일산까지 연장하고 일산에서 GTX 노선과 연결해 부족한 광역교통망을 확대하겠다는 겁니다. 하지만 검단 지역 주민들의 반응은 싸늘합니다. 인천 이 호선 일산 연장이 근본적인 대책은 아니라는 주장입니다. 검단 신도시 입주 예정 주민들은 서울을 연결하는 광역교통망이 절실하다며 국토부의 이번 대책이 핵심을 벗어났다고 비판했습니다.
사실은 이 정책은 언발의 오줌 누기다. 오 호선 예타 면제 해달라. 그리고 오 호선이 들어오기 전까지 에스비알티를 삼 기 신도시와 똑같이 우리도 만들어달라. 그게 그러면 삼 기 신도시하고 경쟁할 수 있는 거 아니냐. 더 확실한 대책을 내놓는 게 맞다.
검단 지역구인 신동근 국회의원도 교통망과 앵커시설 확충을 포함한 강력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. 이 기 신도시 분양 상황에 따라 삼 기 신도시의 주택 공급 시기를 조절해야 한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.
신도시 추진을 함에 있어서 그러면 그 일, 이기 신도시 대책이라든지 또 분양 상황을 봐가면서 삼 기 신도시를 추진해야 된다. 오 호선 연장과 관련해서는 어쨌든 서울시와 앞으로 좀 더 긴밀하게 좀 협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, 구 호선 인천공항 직결 문제도 어 지금 국토부와 서울시가 협의가 거의 마무리됐기 때문에 기재부에서 이제 최종 사업비 승인만 나면 추진이 될 수 있어서.
최근 인천시도 국토부의 검단 신도시 미분양 관리지역 해제와 전매 제한 완화를 요구한 바 있습니다. 인천에선 검단을 중심으로 삼 기 신도시 후폭풍이 거세게 불면서 민관 정의 한 목소리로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김지영입니다.